2026년 MES 안하면 생기는 일.
오늘 왜 생산이 밀렸는지 모르겠어요.
설비가 왜 멈췄는지 나중에야 알아요. 불량 원인을 못 찾겠어요.
이 문제들의 공통원인 사실 하나입니다.
현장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더 흐르지 않는다.
그래서 작년 MES 도입에 대한 문의도 가장 활발했는데요. 하지만 MES를 도입해도 실패하는 공장들이 정말 많습니다. 실패 사례 공통점은
기능부터 고른다. KPI 없이 시작한다. 현장 기준 없이 도입한다.
MES는 현장 데이터를 흐르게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질문은 기능이 뭐가 있나요? 가 아니라 우리 공장은 데이터로 운영될 수 있나요? 입니다. 저희는 도입 전에 이 세가지를 먼저 봅니다.
공정별 핵심 KPI, 불량 정지 기준의 정의, 현장 입력 구조.
저희는 20년 동안 다양한 제조현장을 설계해 왔고, 그래서 도입부터 권하지 않습니다. 도입 순서부터 잡아드립니다. 2026년 MES 할까 말까 고민중이라면 20년간 다양한 제조 현장을 설계해온 (주)제이에스시스템이 빠르게 진단해 드리겠습니다.